오늘은 가슴 이식을 하신 분인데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결국 보형물을 하신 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컵이 되지 않는 작은 가슴입니다. 상담 후 먼저 가슴 이식을 해보고 향후 사이즈를 봐서 보형물 수술도 고려해 보기로 했습니다. 유의한 사이즈 증가가 있지만 본인이 좀 더 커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보형물 수술 후 이 주 뒤의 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 외길인생 김영감입니다. 오늘은 가슴 이식을 하신 분인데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결국 보형물을 하신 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하자면 가슴 지방이식 후 보형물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가슴 이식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분의 사례를 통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수술 전 사진입니다. 초음파상 두께가 이 점 삼 센티미터니까 A컵이 되지 않는 작은 가슴입니다. 본인도 완전 절벽 가슴인지라 처음부터 보형물 수술을 생각하고 오셨는데 본인이 켈로이드성 피부로 보형물 때 생기는 흉터 때문에 많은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상담 후 먼저 가슴 이식을 해보고 향후 사이즈를 봐서 보형물 수술도 고려해 보기로 했습니다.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 복부와 허벅지에서 천 씨씨 지방을 흡입했습니다. 우측 가슴에 이백칠십 씨씨, 좌측 가슴에 이백오십 씨씨의 원심 분리된 농축 지방을 이식했습니다. 수술 사 개월 후 사진입니다. 전후 사진으로도 커졌고 줄자 측정 초음파상으로 두께가 이 점 삼에서 삼 점 팔 센티미터로 유의한 사이즈 증가가 있지만 본인이 좀 더 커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방이식을 한 번 더 할까도 고민했지만 원래 보형물 수술을 계획했었고 보관된 지방이 없어서 이 차 이식을 하려면 새로 뽑아야 하는 점도 있고 해서 보형물로 사이즈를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보형물 수술 후 이 주 뒤의 사진입니다. 유륜절개로 한쪽 가슴에 이백사십 씨씨의 보형물을 넣었습니다. 가슴 이식 후에는 유륜절개를 통해 근육의 위쪽으로 보형물을 넣는 게 일반적입니다. 표에서 보듯이 근육의 위로 보형물을 넣는 게 수술도 쉽고 모양도 예쁘고 무엇보다 통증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지방을 이식하게 되면 어느 정도 볼륨이 만들어져 있으므로 굳이 통증이 심한 겨드랑이 절개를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원래의 조직층에 이식된 지방으로 해부학적 변형이 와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 절개로 보형물을 넣기는 힘들기 때문에 주로 유륜주위 절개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밑선 절개도 가능하지만 이분처럼 가슴 처짐이 별로 없는 경우는 밑선 절개의 경우 흉터가 보여서 비추입니다. 이백사십 씨씨의 작은 보형물을 넣었기 때문에 향후 보형물로 인한 구형구축 같은 모양의 변형이나 보형물이 만져지는 부작용은 훨씬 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은 가슴 이식 후 보형물을 하신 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보형물 수술 후 모양 보완을 위해 지방을 이식하는 경우도 있고, 이분처럼 지방이식 후 좀 더 볼륨을 채우기 위해 작은 보형물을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분은 어찌 보면 하이브리드 가슴 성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보형물과 지방이 서로 대립적인 수단이 아닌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슴 이식 후 작은 사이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